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오래된 책, 무려 2500년도 더 된 공자의 논어를 한번 펼쳐보려고 합니다. 이 고전에서 지금 바로 오늘 우리 삶에 필요한 지침을 함께 찾아볼까요? 자, 그런데 이런 생각부터 드실 거예요. 아니, 2500년 전 이야기라니. 지금처럼 정신없이 돌아가는 세상에 그게 무슨 소용이람? 솔직히 충분히 할 수 있는 질문이죠. 근데 여기에 대한 공자의 대답이 좀 의외입니다. 배움이라는 게 무슨 숙제나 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배우고 그걸 또 때때로 익히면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냐? 이렇게 말하거든요. 배움이 곧 즐거움이다. 바로 여기서부터 우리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좋아요. 그럼 이 즐거운 배움의 끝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 목표는 바로 군자가 되는 겁니다. 이건 뭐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에 걸쳐서 나를 닦아나가는 그런 과정인 거죠. 공자가 말하는 이상적인 인간상, 바로 군자. 이게 뭐 대단한 벼슬을 한 사람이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핵심은 뭐냐면 세상이 나를 몰라줘도 괜찮다, 억울해하지 않는다, 이런 내면의 단단함을 가진 사람이란 거죠. 겉으로 보이는 스펙이 아니라 속이 꽉 찬 사람이요. 공자는 이걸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자기 인생 전체로 보여줬어요. 나는 15에 배움의 틔을 돋고 30에는 딱 내 발로 섰지. 40이 되니까 더는 뭐가 뭔지 헷갈리지 않더라. 그리고 70이 되어서야 비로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선을 넘지 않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보세요. 군자가 되는 길이라는 게 이렇게 차근차근 평생을 거쳐 걸어가는 길이라는 거죠. 자, 군자라는 목표는 알았어요. 그럼 군자는 다른 사람이랑 어떻게 지내야 할까요? 그 관계의 중심에 딱 하나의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인, 어질 인자죠. 공감의 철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인이 대체 뭘까요? 재밌는 건 공자가 제자들한테 똑같이 대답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번지라는 제자한테는 아주 심플하게 사람을 사랑하는 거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제일 아끼는 제자 안연한테는 네 안에 이기적인 욕심을 극복하고 예의범절로 돌아가는 거다 라며 훨씬 깊이 있는 답을 줬죠. 그러니까 인이라는 게 한마디로 딱 정의되는 게 아니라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는 아주 깊은 개념인 겁니다.
아마 이 구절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인의 정신을 가장 잘 보여주는 말이죠. 내가 당해서 싫은 일은 남한테도 하지 마라. 이거야말로 시대를 관통하는 인간관계의 황금률 아니겠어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공자는 이 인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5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공손함. 그래야 무시당하지 않죠. 둘째, 너그러움. 그래야 사람들 마음을 얻고요. 셋째, 믿음직함. 그래야 남들이 나를 믿고 일을 맡기죠.
넷째, 민첩함. 그래야 성과가 나고요. 마지막, 자애로움. 그래야 사람들을 이끌 수 있습니다. 이 5가지가 잘 어우러질 때 진짜 인이 완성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스케일을 좀 키워볼까요? 나 혼자 잘하는 걸 넘어서 사회 전체, 리더십이나 국가 경영에는 이런 원리들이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와, 이 비유는 정말 멋지지 않나요? 공자가 뭐라고 하냐면 덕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건 마치 북극성 같아서 리더가 중심을 딱 잡고 가만히 있어도 모든 별, 즉 백성들이 그 주위를 자연스럽게 맴돈다는 거예요. 진짜 리더십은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이런 도덕적인 권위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렇다면 나라를 유지하는데 진짜 정말로 꼭 필요한 건 뭘까요? 딱 세 가지만 꼽으라면요? 이 중요한 질문에 공자가 아주 명쾌한 답을 내놓습니다. 어느 날 제자 자공이 물어요. 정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공자가 딱 세 가지를 꼽습니다. 첫째, 먹을 게 충분해야 하고, 둘째, 군대가 튼튼해야 하고, 셋째, 백성들의 믿음이 있어야 한다.
그런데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이 중에서 하나를 버려야 한다면 뭘 버려야 할까요? 공자의 대답은 놀랍게도 군대입니다.
자, 군대까지 버렸어요. 이제 먹을 거랑 믿음만 남았는데 이 둘 중에서도 하나를 더 버려야 한다면요? 믿기지 않겠지만 공자는 식량을 버리라고 합니다.
왜냐? 사람은 누구나 죽지만 백성들의 믿음이 없으면 나라는 서 있을 수가 없다. 이게 핵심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나 국방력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것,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사회의 기반은 바로 신뢰라는 거죠. 정말 강력한 메시지예요.
자, 이제 거의 마지막입니다. 근데 여기에 좀 아이러니한 반전이 있어요. 과연 공자가 우리에게 진짜로 남긴 유산은 뭐였을까요?
공자 인생을 한번 들여다보면요. 두 가지 모습이 있어요. 살아있을 때 공자는 사실상 정치적으로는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를 써주는 곳이 없어서 평생 세상을 떠돌아다녔죠. 그런데 죽고 난 후의 공자는요, 동아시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스승이 되어서 수천 년 동안 문명 자체를 만들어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 담긴 이 엄청난 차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런 상황에서 공자가 어떻게 버텼을까? 그의 내면을 보여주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하늘을 원망하지도 사람을 탓하지도 않는다. 세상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아도 그냥 묵묵히 자기가 옳다고 믿는 길을 걸어간 겁니다. 정말 대단한 멘탈이죠. 공자는 이런 말까지 했어요. 아침에 진리를 깨달을 수만 있다면 저녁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 자, 그의 이 엄청난 헌신을 생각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걸 만큼 가치 있는 길, 여러분만의 도는 과연 무엇인가요?